이 시간 말씀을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 1서 2장 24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 1서 2장 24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 모든 것을 가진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요한 1서 2장 24절에서 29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너희를 미혹하는 자들에 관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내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의 의로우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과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갑시다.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갑시다. 참, 오늘은 복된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무덤의 권세를 이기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이 우리에게도 온전히 임한 줄 믿습니다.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간단한 퀴즈로 하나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좀 졸리시죠? 6층짜리 건물이 하나 있습니다. 이 동네에 아주 유명한 건물인데 집집마다 색깔이 있습니다. 1층 집은 빨간색으로 칠해져 있습니다. 2층 집은 주황색으로 칠해져 있고 3층 집은 노란색으로 칠해져 있습니다. 4층 집은 초록색으로 칠해져 있습니다. 5층 집은 뭘까요? 파란색이었네요. 어떻게 하셨습니까? 6층 집은 남색. 자, 그러면 7층은 무슨 색일까요? 네, 무슨 색이요? 아, 예. <laughs> 제가 문제를 만들었는데 이렇게 노출됐네요. <laughs> 아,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좀 다릅니다. 자, 여러분 보통 이런 질문을 하면 무지개를 떠오릅니다. 빨주, 노초, 파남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보라색이라고 대답을 하셨죠.
처음에 제가 6층짜리 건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7층은 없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가장 중요한 정보에는 자꾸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내가 기억해야 할 중요한 정보가 있음에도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나 내가 알고 있는 경험들에 의해서 정작 중요한 지식은 놓쳐버릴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처음에 마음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처음에 그 사랑이 식기도 합니다. 우리가 처음에 계획했던 대로 살아가지 못할 때가 참으로 많지 않습니까? 2023년도 시작할 때 여러분 다 각자의 계획이 있었을 줄 압니다. 나는 새벽기도에 꼭 승리하리라. 나는 모든 예배에 다 참석하리라. 성경을 꼭 통독을 하리라. 기도를 매일 1시간씩 하리라. 전도를 하리라. 또 학생들은 이번에는 꼭 영어 공부를 하리라. 좋은 점수를 얻으리라. 이런 여러 가지 다짐을 할 겁니다. 그런데 그 결심들이 작심삼일이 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더 어려운 부분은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목적을 잃어버리고 살아갈 때입니다. 내가 살아가야 하는 목적대로 지음받은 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헤매고 있을 때, 내 방식대로, 내 생각대로, 세상의 흐름대로 떠밀려가면서 살아갈 때 그 인생은 참으로 황폐해집니다. 돌이키기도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영국의 어느 마을에 큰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7.0이라는 강진이 일어났습니다. 이 지진은 단순히 땅이 갈라지는 것이 아니라 지각이 뒤틀리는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언덕이 되었던 그 자리는 평지가 되었고, 평지였던 자리는 언덕이 솟아나게 되었습니다. 모든 이전에 있던 모습들이 완전히 뒤바뀌어서 새로운 모습을 갖추게 됩니다. 내가 알고 있던 빵집과 내가 알고 있던 슈퍼마켓들이 사라져버립니다. 언덕이었던 곳이 오히려 평지가 되어버렸고, 길이 없었던 곳이 길이 나게 된 겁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다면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은 아무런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특별히 내가 들고 있던 지도는 무용지물이 되어버립니다. 왜냐하면 기록되어 있던 그 모습들과 완전히 다르게 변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때 필요한 게 무엇일까요? 나침반입니다. 내가 어디에 서 있는지, 어디가 남쪽이고 북쪽인지 먼저 방향을 파악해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그런 부분들이 때로는 큰 어려움이 닥쳐오고 근본적인 위험 앞에, 근본적인 문제 앞에 맞닥뜨리게 되면 정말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내가 알고 있던 경험들, 내 능력, 내 지식들이 아니라 내가 꼭 붙잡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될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서 똑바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시대가 너무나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100년간 있었던 그 변화보다 작년 한 해 동안 있었던 변화가 훨씬 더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우리가 살았던 이 100년이 과거의 1000년보다 훨씬 더 빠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이처럼 세상은 점점 더 빨리 빨리 흘러갑니다. 10년이 강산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6개월에 한 번씩 강산이 변한다고 합니다. 너무나 빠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제는 인공지능이 이 세상을 움직여 나가고 있습니다. 요즘은 챗GPT라고 하는 인공지능이 생겼습니다. 의사 시험 문제를 넣었더니 바로 합격해버렸습니다. 사법고시 문제를 넣었더니 챗GPT AI가 그 문제를 풀어버렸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지식을 훨씬 넘어서 버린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한 시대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세상이 너무너무 빠르게 흘러갑니다. 우리는 새로운 것을 갈망합니다. 새로운 것이 나타나면 우리에게 뭔가 만족을 줄 것 같고, 새로운 시스템, 새로운 사람이 나타나면 우리를 왠지 만족시켜주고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과거에 대통령을 뽑을 때도 정치인의 많은 기대를 겁니다. 경상도 대통령을 뽑았습니다. 경상도 대통령을 뽑았더니 나라가 엉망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전라도 대통령을 뽑았습니다. 전라도 대통령을 뽑았더니 똑같습니다. 이번에는 서울 대통령을 뽑았습니다. 똑같습니다. 사람에게 의지할 것이 없다는 말입니다. 새로운 것이, 뭔가 새로운 지식들이, 새로운 사람들이, 새로운 시스템이 우리에게 만족을 주지 못하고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어가지 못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사도는 너희가 처음에 받았던 것을 간직하라 라고 말합니다. 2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처음에 받은 것이 무엇입니까? 복음입니다. 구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그 권세를 얻게 되었던 이 소식, 복된 소식, 바로 복음의 소식입니다. 그것을 너희가 붙잡고 있어라, 그 안에 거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서신을 쓴 목적이 나옵니다. 26절 말씀에 너희를 미혹하는 자들에 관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다라고 서신의 집필 목적을 밝히고 있습니다. 새로운 지식, 새로운 가치관, 새로운 종교, 새로운 믿음들이 우리를 넘어뜨리려 할 때 오늘 사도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이 복음의 말씀이면 충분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는 한 단어로 이야기합니다. 거하라. 오늘 본문에서 가장 많이 나왔던 단어는 거하라라는 단어입니다. 총 6번 나옵니다. 거하라, 거하게 하라, 그 안에 머물러라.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거하라에 큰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거하라에 대해서 두 가지 관점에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관점은 소극적인 관점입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한다라는 것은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붙잡고 지켜라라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 이 은혜는 이미 완전한 것입니다. 더 이상 뺄 것도 없고 더할 것도 없습니다. 이미 완성되었습니다. 오늘 성경은 성령의 기름 부음이 우리 안에 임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이 무엇을 말합니까? 바로 성령님을 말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셔서 우리를 가르치시고 교훈하시고 인도하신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지요. 성령이 오셨다라는 것은 우리가 이미 구원을 받았다. 구원에 온전히 이르게 되었다. 그리고 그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의 구원을 인쳐주신다. 우리의 구원을 적용시켜 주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이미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모든 것이 완전히 완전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많은 어떤 성도님들은 저에게 이단에 대해서 질문할 때가 있습니다. 이만희의 교리가 뭡니까? 신천지의 교리가 뭡니까? 요즘에 핫한 JMS인가요? JMS의 교리가 뭔가요? 물어봅니다. 저는 모릅니다. 신천지가 뭘 가르친지, JMS가 뭘 가르친지 모릅니다. 사실 진리의 말씀만 파기에도 부족할 시간에 굳이 내가 신천지까지 해야 하는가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 진짜를 확실하게 맛보고 진짜를 확실하게 알면 가짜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굳이 가짜를 공부하지 않아도 됩니다. 진짜를 붙잡으면 됩니다. 진짜를 맛보면 되는 것입니다. 귀를 트레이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좋은 소리를 듣고 우리 또 정 집사님이 뒤에서 음향을 하시죠. 좋은 소리를 듣고 high, middle, low, 또 middle high, middle low 여러 가지 그 주파수 안에서 소리를 잘 맞추면 아름다운 소리를 만들어냅니다. 근데 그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저도 엔지니어로 좀 공부를 해보려고 했는데 너무너무 힘든 겁니다. 그런데 한 방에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궁금하시죠? 어떻게 하면 좋은 귀를 가질 수 있을까? 바로 좋은 스피커를 쓰면 됩니다. 비싼 이어폰을 쓰면 됩니다. 좋은 스피커를 쓰면 나도 모르게 아, 이게 좋은 소리구나를 알게 됩니다. 그렇게 귀가 익숙해지고 안 좋은 스피커를 소리를 들으면 바로 알게 됩니다. 아, 여기는 소리가 이 부분이 안 좋네, 이 부분이 더 너무 심하게 나오네 라는 것들이 구분이 되는 겁니다. 커피 좋아하십니까? 저는 커피를 먹으면 써서 별로 맛을 잘 못 느꼈습니다. 이 쓴 것을 왜 먹나, 다 겉멋이 들어서 그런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사약 고양이가 그 커피 먹고 이렇게 배설물을 내면 이게 커피를 걷어가지고 하는 비싼 커피 있습니다. 루악 커피라고 하죠. 그것을 맛볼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 커피를 향을 맡는 순간 향이 너무 좋은 겁니다. 맛을 보는데 맛이 너무너무 부드럽고 좋은 거예요. 아, 이래서 커피를 먹는 거구나. 좋은 커피를 먹어보면 안 좋은 커피가 어떤 것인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시진핑이 먹었던 보이차 드셔보셨습니까? 1,000만 원을 호가하는 그 보이차를 저도 맛은 보았습니다. 아, 이래서 비싸구나, 이래서 좋은 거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 좋은 것을 맛보게 되면 좋지 않은 것들이 왜 좋지 않은 건지를 알게 되는 겁니다. 오늘 사도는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처음부터 받은 복음이 있지 않니? 너희가 받았던 그 은혜가 있지 않니? 그 복음의 소식은 이미 완전한 것이다. 더 이상 새로운 복음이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복음을 끝까지 붙잡고 그 복음 안에 거하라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에 갈 때까지, 하나님의 그 부르심 입을 그날까지 우리가 온전하게 성도의 길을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좋은 것, 존귀한 것, 영원한 것을 맛보면 저급한 것, 추한 것들, 이 세상의 것들에 대해서 눈을 돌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저에게 권사님들을 이렇게 보니까 기도도 참 많이 하시고 봉사도 헌신도 참 많이 하십니다. 참 신실하신 권사님이신 것 같습니다. 그런 권사님들을 제가 스테렉스에 태우고 밤에 서면으로 이렇게 가서 불나방 캬바레 <laughs> 내려서 그 안에 넣으면 이 권사님들이 적응하시겠습니까?
제비족들이 와가지고 사모님 춤 한번 땡기실까요? 이렇게 하면 우리 권사님들 반응이 어떠실까요? 이거 와 이라노? 막 그러지 않겠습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뭐 그러지 않겠습니까? 왜 그럴까요? 어떤 사람은 그것들을 쫓아서 살아가는 불나방 같은 인생들이 있는 반면에 왜 우리의 권사님들은 다른 반응을 보일까요? 바로 영광스러운 것들을 맛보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았기 때문에 그런 저급한 것들, 세상의 가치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25절 말씀을 보면 영원한 생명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그것으로 끝난 것 아닙니까? 우리는 그 영원한 생명, 영원한 구원을 받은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 처음에 너희가 받았던 그 은혜 안에 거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거하다라는 의미는 적극적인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적극적인 의미로 최선의 방어는 공격입니다. 방어한다고 해서 다 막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공격하고 나아갈 때 그것이 오히려 방어가 될 수 있습니다. 거하라 라는 말은 오히려 싸워라 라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을 때 세상의 가치가 우리를 위협합니다. 너 그렇게 살면은 너희 망한다. 너 그렇게 하면 너 손해본다. 그거 잘못된 거다라는 가치관을, 두려움을 계속해서 심어줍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면 안 될 것 같은 걱정과 염려 가운데 살아가게 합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는 하나님의 그 복음에 너희가 처음 받았던 그 은혜 안에 거하라 라고 말합니다. 싸워라 라는 겁니다. 도미노가 있습니다. 1cm짜리 도미노짜리가 하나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는 롯데타워가 있습니다. 123층이더라고요. 저는 가보지는 않았지만 123층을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 그 높이까지 올라가는 그 높은 건물이 있습니다. 그 무게가 얼마나 될까요? 수천, 수만 톤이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1cm짜리 그런 도미노 하나가 있습니다. 롯데타워가 있습니다. 이 도미노 하나가 다음 도미노를 넘어뜨립니다. 그렇게 가서 마지막에 롯데타워를 넘어뜨리게 하려면 도미노가 몇 개나 필요할까요? 죄송합니다. 너무 어려운 문제를 냈죠. 2cm짜리 도미노가 하나 넘어지면 16배의 에너지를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 도미노가 또 넘어지면 16배의 에너지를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훨씬 큰 도미노를 넘길 수 있겠죠. 1cm짜리 도미노가 롯데타워를 넘어뜨리기 위해서는 도미노가 단지 29개밖에 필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복음 안에서 살아가지 못하고 뒤로 밀려나게 되면 우리의 삶도 그렇게 됩니다. 내가 예배에서 밀려납니다. 내가 직장 문제로 예배에서 밀려납니다. 그러면 내 인생은 단지 하나가 밀려나는 것이 아니라 연쇄적인 반응으로 우리는 넘어지게 될 수 있습니다. 기도가 밀립니다. 헌신이 밀립니다. 봉사가 밀립니다. 성경 읽는 것이 밀립니다. 신앙생활이 한 걸음 한 걸음 밀리다 보면 어느 순간 내 인생 전체가 무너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내가 신앙의 진보로 지금은 나약하지만 조그만 순종 하나가 다음 단계의 도미노를 넘어뜨립니다. 조그만 순종 하나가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가치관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행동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운명을 변화시키고 대적의 문을 여는 놀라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에 서 있는가, 뒤로 밀리는가, 아니면 전진해 나아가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바뀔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27절을 보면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라고 말합니다. 성령의 기름이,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일하시고 있습니다. 오늘 거하라 라는 이 말은, 이 말의 표현을 보면 동작설, 현재, 능동, 단 3인칭 단수로 써 있습니다. 어려운 말 같지만 단순합니다. 거한다라는 것이 단순히 머물러 있는 그런 모양새가 아니라 그 안에서 계속 현재에서 능동적으로 일하고 동작하고 역사하고 있다라는 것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성령께서, 성령의 기름 부음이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에게 조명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지금 더 나아가자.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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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께서 계속 얘기하십니다. 우리가 그 음성에 반응해서 우리 역시도 능동적으로 현재 안에서 계속 그 말씀에 순종해서 나아가고 나아가고 순종하고 나아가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좋은 자동차가 있습니다. 람보르기니 뭐 이런 차가 있습니다. 그런 차는 제로백이 됩니다. 10초 만에 100km를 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엔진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엔진이 붕붕 하면 웅장한 소리를 내면서 출발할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기아가 N으로 가 있으면 아무리 엑셀을 밟아도 나아가지가 않습니다. 엔진이 아무리 좋아도, 엔진이 아무리 돌고 있어도 기어랑 연결되지 못하면 차가 굴러가지 않는 겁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십니다. 우리를 조명하십니다. 우리를 다독이십니다. 나아가자, 힘을 내자, 나아가보자 라고 이야기해도 내가 뒤로 놓고 드라이브로 놓고 나아가지 않으면 차는 나아가지 않습니다. 오늘 사도는 이야기합니다. 다른 것들, 세상의 가치에 귀 기울이지 말고 너희가 이미 모든 것을 다 받았지 않느냐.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성령의 음성에 순종함으로 나아가라. 나아가 보라. 그러면 너희 삶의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서 너희 삶이 지금과는 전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축복된 삶으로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넘어지는 존재입니다. 그렇지만 뒤로 넘어지지 맙시다. 뒤로 넘어지면 뭐가 깨집니까? 코가 깨집니다. 넘어져도 앞으로 넘어집시다. 쓰러져도 앞으로 넘어집시다. 뒤로 물러가는 인생이 아니라 넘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붙잡고 앞으로 넘어지고 다시 말씀을 붙잡고 일어나 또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온전히 적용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기준이 우리를 억압하고 우리를 정복하지 못하도록 오늘도 복음 가운데 온전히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그 부활의 신앙 가운데 온전히 믿음 가운데 섬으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전진하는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